여러분들 본인 걱정하시고 애들 걱정하지 마시고, 누구 자식입니까? 여러분들 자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외도상황, 자녀 걱정에 힘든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얼마 전까지는 아무리 봐도 버려야만 되는 유책인데 버리지 못하고 애들 때문에 이혼은 못하겠어요 라면서 살아가는 분들에게 애들 핑계 대지 마이소. 남편을 놓지 못하는 이유는 애들 때문이 아니라 바로 아내분 자신 때문입니다. 이런 말을 서슴없이 했었습니다. 사실 그때는 그게 정말로 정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아파하면서까지 지켜야 하는 관계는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도 나이가 들어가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이 얼마나 가볍고 생각 없이 내뱉었던 말이었는지에 대해서도 좀 반성을 하게 됩니다. 저의 입장에서의 생각만으로 그런 말을 내뱉었던 그 시절의 저를 진짜로 반성하게 됩니다. 상담사로서는 사실은 저희 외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코칭에 가깝다라고 하잖아요. 정확하고 냉철하게 현실을 짚어줘야 한다는 생각이 주를 이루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 말이 그 당사자에게 얼마나 가혹한 말이 되었을지는 몰랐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때는 왜 저런 인간한테 저렇게까지 목을 메고 있는 거지? 왜 본인의 인생을 희생하면서까지 남편을 옆에 두려고 하는 걸까? 내가 행복해 아이들도 행복한데, 아이들은 아이들의 삶이 있고 내 삶은 내 삶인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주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그 전 남편, 바람폈던 남편을 놓지 못했던 시간이 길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강하게 더 밀어붙였겠죠. 일부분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시절에 저희 집은 그냥 말 그대로 전쟁터였고, 그 전쟁터에서 제정신이 아니었던 저는 우리 아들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그냥 반미치광이 상태로 날뛰었고, 아이는 그 모든 상황에, 그 비참한 상황에 고스란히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엄마라고 해서 모두 완벽하게 모성애를 가지고 태어나고 진정으로 아이를 사랑하고 케어해주는 방법을 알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 또한 부모로부터 그런 지극한 사랑을 제대로 받아왔거나 받지 못했다면 부모 교육도 받고 공부도 하고 아이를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키우고 어떻게 사랑해주고 어떻게 지지를 해줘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최선을 다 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자식을 낳는다고 생물학적으로 무조건 모성애가 생기고 좋은 부모가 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철이 늦어도 너무 늦게 드는 인간인 것 같습니다. 자식들 때문에 노심초사하고 자식들을 위해서 뭐든 다 해주려고 하고 자식이 아프면 자신이 아픈 게 차라리 낫겠다라고 하는 분들 보면서 사실 대부분 이러시잖아요. 저는 사실 이해가 잘 안 되었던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진짜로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잘한 게 우리 아들 낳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전에 이런 말 하시는 분들 보면 아, 뭐라 카노 막 이랬어요. 이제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습니다. 나이가 50이 넘어서야 자식에 대해 더 애틋해지고 뭐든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제가 나이가 들어서 아프면 얘한테 어떤 케어를 받겠다 이런 목적의식이 아니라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것 같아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어떤 수식어나 말이 필요 없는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냥 내 자식이잖아요. 제가 제 아들에게는 그냥 내 엄마인 것처럼요. 물론 우리 아들한테 새엄마가 있죠. 그래도 새 엄마랑 내 엄마는 다른 거죠. 호칭을 엄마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냥 우리 아이의 엄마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자식 때문에 참고 산다. 자식 때문에 이혼하지 않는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를 경험하고 상처를 입고 그러면서도 참고 견디고 가정을 지키고 있는 분들은 단지 자신이 이혼녀, 이혼남이 되는 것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그대로 지켜주고 싶어서 버티고 있는 경우들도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혼하신 분들이 자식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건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아시죠? 각자의 생각이 다를 뿐인 거죠. 그리고 상황도 다르고요. 사이가 좋지 않고 싸우고 불행한 가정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보다는 한 명의 부모 밑에서 성장하더라도 행복한 분위기에서 행복한 아이로 키우겠다라는 마음에서 이혼을 선택하신 분들도 많으십니다. 반면 진짜로 아이를 핑계로 남편을 놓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요. 이런 경우는 성인 자녀인 경우에 차라리 엄마 이혼해 라고 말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사람들마다 상황마다 그 속사정은 정말 너무 다릅니다. 이혼을 선택할 때 배우자에 대해 남아있는 사랑과 연민, 혼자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경제적인 현실적인 문제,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의 상처에 대한 고민이 가장 클 수밖에 없는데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부모에 의해서 태어난 아이들에 대한 책임감이고 모성애이기도 하고 남자들에겐 부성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아이 때문에 참고 버티고 결혼생활 유지하는 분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안 하려고 합니다. 세상이 뭐라고 해도 내 아이에게만큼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혼 여부를 떠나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인 모습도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인간이잖아요. 엄마도 울 때도 있고 엄마도 힘들 때 있다. 네, 이혼한 아내분들이나 남편분들 혼자서 육아, 회사일, 여행, 공부, 운동, 요리 등 여러 가지를 훌륭하게 다 해내시는 모습을 보면 진짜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진짜 저 몸 한 몸 챙기면서 살면서도 힘들다고 징징거리기도 하는데 진짜 대단하고 멋지고요. 가끔 울고 싶을 때도 있을 거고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대단하십니다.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짱! 네, 자녀들로 인해서 우리들은 인생의 모든 희노애락을 다 느끼면서 그렇게 성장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혼을 선택을 하든 선택을 하지 않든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은 정말로 내 부모의 감정을 귀신같이 알아차리고 그 감정들이 아이들에게 전이가 되기가 너무 쉽습니다. 특히 첫째 아이들 또는 딸들, 회복을 선택을 했다면 회복 상황에서 이혼을 선택했다면 이혼 상황에서 우리 스스로를 먼저 잘 챙기고 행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 이제 행복 행복 이 말 안 하기로 했다고 했잖아요. 행복 별거 아니거든요. 일상을 잘 살아나가는 겁니다. 자식 때문에 내 인생을 희생했다라는, 너 때문에 이혼 안 하고 살았잖아. 근데 이게 뭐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이런 부담감 주면 아니한만 못합니다. 뭐를요? 이혼을 아니한만 못하다고요. 부담감을 주면 안 됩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아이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잘 살펴본 다음 내가 비중을 두고 의미를 두는 삶을 선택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선택을 했다면 뒤돌아보지 마시고 어떤 선택이든 후회 없도록 살면 됩니다. 모든 선택에는 다 후회가 있고 아 그때 그렇게 할 걸 저렇게 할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이미 이 길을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되돌아보면 뭐합니까? 그냥 이 길을 그냥 살아야죠. 바쁘고 힘들겠지만 그럼에도 나를 위한 짜투리 시간도 갖고 나를 먼저 챙겨주세요. 저는 진짜 좋은 게 저희 카페 회원들, 이혼하신 분들도 그렇고 자신들을 위해서 꽃 한 다발 사서 꽂아두고 보면서 공부하고 책 읽고 그럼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운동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제가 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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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돈 아껴라, 믹스 먹어라 이런 말 하지만 나를 위한 선물들도 해주면서 챙기는 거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주변에 아픈 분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뭐 저도 사실 형부가 아픈 소식을 얼마 전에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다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 중요하다라고 하죠. 근데 돈이 있지만 건강하지 않으면 쓸모가 없는 거죠. 그죠? 건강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제가 건강해야 애들도 잘 챙겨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건강해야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아이들이 우리보다 회복 탄력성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니나 걱정하시고요. 예, 니나 잘 챙기면 아이들은 저절로 잘 자랄 거예요. 누구 자식이다? 누구 자식이다. 네, 여러분들 뭐 깡패하고 사람 괴롭히고 나쁜 짓 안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믿어주고 지원해주고 칭찬해주고 사랑해주고 그거면 끝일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아버지는 약간 이성적이고 잘 일반적인 그냥 아빠였어요. 저 막내라서 귀여워해주시고 엄마는 how to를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어떻게 대해주고 어떻게 표현하는 거를. 저도 약간 그런 점이 많이 닮았는데 지금은 표현을 진짜 우리 아들한테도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칭찬 진짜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뭘 하면서 나 엄마랑 똑같이 끝까지 해내잖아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본인 걱정하시고 애들 걱정하지 마시고, 예, 누구 자식입니까? 여러분들 자식입니다. 네, 우리 모두 그냥 행복합시다가 아니라 별일 없으시고 건강합시다. 건강도 아니고 아프지 맙시다. 그냥 소소하게 평온하게 일상을 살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 있든 우리 마디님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